강제 뇌동매매 방지 장치, 이게 필요했는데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을 연동한 프로그램 매매가 드디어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에 백만 벌자 트레이더 일백입니다. 코인 선물 트레이딩이 비교적 소액으로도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이다 보니까 코인 선물 트레이더들이 정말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인 트레이딩을 새롭게 시작하시려는 분들이나 혹은 이미 트레이딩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고민들을 영상 댓글이나 이메일 등으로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대부분 가지고 계신 고민들이 비슷한 범주 안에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돈을 잃으신 분도 계셨고 제가 올려드린 기법 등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분도 계셨지만 대부분 이미 손실을 본 경우가 좀 더 많았습니다. 뭐 분할 매매를 하지 않으시거나 뇌동 매매를 하시거나 그리고 이미 손실을 보고 있는 중이다 보니 그걸 만회하려고 올인 베팅으로 한 방에 복구하려고 했으나 결국에는 강제 청산을 당하는 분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물론 저도 그랬었고요. 그런 고민들을 볼 때마다 안타까우면서도 왜 그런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기법이나 브이로그 영상만 올리는 것이 아닌 진짜 채널 구독자분들이나 이 영상으로 인연이 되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것, 즉 강제 뇌동매매 방지 장치, 이게 필요했는데 제가 이전 영상 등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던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을 연동한 프로그램 매매가 드디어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사실 이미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을 통해 트레이딩 팀의 매매 전략을 이십사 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었지만 트레이더 분들께서는 다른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많았고 무엇보다 코인 시장은 낮보다는 밤에 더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밤에는 대부분 생업을 마치고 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비교적 변동성이 적은 낮타임에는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 코인 시장이 코인 선물 시장이 개장한 이래에 역대급으로 거래량이나 변동성이 낮아진 것도 분명히 한몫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코인 선물 트레이딩은 현물하고는 다르게 레버리지 활용이 가능하고 상승 베팅뿐만 아니라 하락 베팅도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큰 수익을 내는 것도 물론 가능합니다만, 하지만 반대로 빠른 손실, 그러니까 욕심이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순식간에 강제 청산을 당하는 것도 한순간입니다. 이 강제 청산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렇듯 이 수동매매는 장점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단점 중 가장 큰 단점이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그동안 쌓아 올렸던 탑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라는 이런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사람이라는 게 연속된 손실이 발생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누구나 분노 베팅, 올인 베팅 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끝은 언제나 강제 청산이고요. 그래서 이 컨트롤을 잘하시는 분과 못하시는 분이 돈을 벌거나 잃거나의 차이에 결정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프로그램 자동 매매의 가장 큰 장점은 감정의 컨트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해놓은 수익, 손실 구간과 보조지표를 정확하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에 여러 가지 트레이딩 전략을 정말 많이 올려놓았는데요. 그 모든 영상에서 제가 가장 많이 강조하고 밥 먹듯이 이야기했던 게 감정을 배제하고 로봇처럼 매매를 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게 말이 쉽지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정말 그렇게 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것은 대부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자동 매매로 이십사 시간 내 시드를 굴려놓게 된다고 하면은 단기간에 엄청 큰 수익이 나오지는 않겠습니다만 한순간에 여러분들께서 강제 청산을 당할 일도 없어질 겁니다.
자, 해당 표는 현재 이 비트코인 신호 채널을 통해 수수료를 제외한 실제 내 시드의 수익 손실을 기재한 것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히 한 이 주일 조금 넘게 운용을 했는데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가 나왔는데요. 이 십일 퍼센트는 원금의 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시드 만 불을 운용을 했을 때 만 천 불이 된다라는 거겠죠. 리플 채널 같은 경우는 일 개월 정도 운영을 했을 때 이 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팔월 중순부터 구월 중순까지 꾸준히 시드를 굴려봤을 때 만 불 기준으로 만 이천 불까지 수익률이 약 이십삼 퍼센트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만 이렇게 돌려놓는다고 해도 지금 현재 은행의 이자가 연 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일 년 동안 일억을 은행에 맡겨놔도 일 년 동안 받는 총 이자가 오백만 원이 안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를 돌려놓으시게 되면 내 원금은 손절가와 익절가를 무조건 따를 수밖에 없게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내 시드를 최대한 지키면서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한 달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률이 쌓여도 일 년이면은 원금의 세 배거든요. 그러니까 천 불 가지고 일 년 동안 매달 수익률 십 퍼센트씩이면은 일 년 뒤에는 삼천백 불이 되고요. 만 불이면은 삼만 천 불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돌려놓으시면 장기적 관점에서는 무조건 꾸준히 수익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나는 시드를 좀 빨리 복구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도 분명히 드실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서 이만 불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해하시기 쉽게 그 정도의 시드가 있다고 하면은 만 불은 프로그램 매매로 돌려놓으시고 아예 안 보시면 되고, 나머지 만 불을 개인 매매, 개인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개인 트레이딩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 트레이더 스스로 잘 맞는 보조지표, 저희 신호 채널이나 지금 프로그램 돌아가는 현황도 본인이 참고를 할 수도 있겠고요. 그런 것들을 뭐 보조지표 기법이나 레버리지 등을 찾아가는 과정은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팀 일백에서 제공을 해드리는 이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과 프로그램 매매를 병행을 하신다고 하면 트레이더분들 시드 향상에 분명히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간단하게 현재 비트코인 프라이빗 라운지 신호 채널 승률을 보시면 수익 실현 백십팔에 손절 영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승률이 나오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일 회차에 만약에 익절을 하지 못했다면 이 회차 포지션 진입을 대기해서 이 회차에는 최초 진입했던 시드의 두 배 진입, 이런 식으로 저희가 로직을 다 설계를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손해봤다고 해서 거기서 뇌동매매를 하는 게 강제청산을 당하는 가장 큰 이유일 텐데, 이 프로그램 로직대로 차근차근 따라가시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가 몇 번의 수익을 보다가 한 번의 손실로 모든 것을 잃는 게 아니라 손실이 몇 번 있더라도 결국에는 수익이 더 큰, 그래서 수익금을 꾸준히 누적해서 쌓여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개발하느라 런칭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렸고요. 분명히 이 신호 채널하고 프로그램 매매를 여러분들께서 병행을 하신다고 하면 트레이더분들의 시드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보고 있지 않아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트레이딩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원칙대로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코인 시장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이슈나 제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 관점 공유 텔레그램 채널도 같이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또한 여러분들이 트레이딩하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코인 트레이딩이 처음이라 너무 잘 안 되시고, 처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내가 너무 손실도 크고 잘 안 되시고 대응도 너무 어렵다 하시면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 팀원 자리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팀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런칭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저희 기존 팀원분들은 대부분 이 프로그램 매매를 연동을 시켜 놓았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위에 언급해드렸던 모든 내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중간에 유료 서비스로 전환을 한다는 등의 이런 말장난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다만 팀원 자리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입회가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점은 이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백만 벌자 트레이더 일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